안녕하세요. 머니매거진입니다. 시계나 여러 이슈 영상들을 계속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많은 유튜버분들 혹은 여러 시계 전문가분들이 시테크 관련 내용들을 얘기해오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의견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시계는 재테크 수단이 안 된다, 시계에 투자하면 안 된다, 혹은 롤렉스 시계 재테크를 해서 돈을 벌었다는 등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 의견을 얘기해볼까 합니다. 참고로 저는 투자 자문가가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 경험을 토대로 얘기하겠습니다. 롤렉스 시계에 투자를 해도 될까요? 시계가 자산으로 분류되는 걸까요? 잘 이해가 안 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티파니 스탬프 파텍 필립 오칠일일 모델을 예를 들면 이 시계를 구한 주인은 바로 금고에 집어넣을 것입니다. 왜냐면 몇 년만 지나면 이 시계의 가치는 상상 초월이 될 테니까요. 시계는 자산 가치가 없다고 하는 분들의 의견도 많고 시계는 투자 가치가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배트맨의 가치는 계속 상승해왔고 데이토나는 리테일 가격보다 훨씬 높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칠일일 모델은 지금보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가치가 상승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해당 아이템의 가치가 지금보다 미래에 더 높아질 거라는 사실을 안다면 그 아이템은 투자 가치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당연하겠죠. 물론 금전적으로 바로 수익이 생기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자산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부동산을 소유하게 된다면 그 소유한 토지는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시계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손목에 차고 다닌다고 해도 변하지는 않는 것이죠. 사람들이 투자에 너무 많이 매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가 됐든 말이죠. 시계도 더더욱 투자 목적으로만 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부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부자들 게임을 같이 하고 있죠. 여기서 살아남는 방법은 더 좋은 시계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커밋을 예로 들겠습니다. 우리는 이 시계가 투자 가치가 있었다는 걸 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이 시계를 너무 갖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계가 떡상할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죠. 사 년 전에 구백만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인가 아무튼 몇 년 전에 말이죠. 이거 지금은 제가 천팔백만 원 이상으로 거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위험하지 않은 투자라는 건 알았죠. 제가 예상한 최악의 시나리오라면 그냥 구백 정도로 유지되는 것이었죠. 정리하자면 저는 단순히 그냥 이 시계가 좋아서만 구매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시계의 가치가 오를 거라는 걸 기대도 했기 때문에 구매에 더 박차를 가했던 것이죠.
다른 시계를 사는 것보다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근본적으로 저는 커밋을 데일리 워치용으로 구매했었죠. 근데 이 시계의 가치가 천오백을 넘어서면서부터 뭔가 불편해졌습니다. 데일리 워치로 차기에는 말이죠. 주위 사람들은 유난히 잔소리가 많았습니다. 시계를 차려고 사는 거지 궁상 떠냐. 시계는 시간 보려고 만들어진 것이다. 라는 등 말이죠. 누군가에게는 그럴 수 있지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천오백만 원이면 저한테는 큰돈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시계 보관함에 보관을 하는 걸 더 원하게 된 것이죠. 차고 다니면서 스크래치 나고 상하는 것보다요. 내년에 가치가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내후년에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어디까지나 확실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십 년 뒤를 바라보게 되면 아마도 이 시계의 가치는 삼천만 원을 넘을 것입니다. 시계에 투자를 한다는 생각 자체는 일반인들한테 와닿지 않을 겁니다. 예를 들어 제가 비슷한 레벨의 오메가를 구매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제 투자한 돈을 보장해줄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그 투자한 돈이 모두 사라지지는 않겠죠. 하지만 높은 퍼센티지가 사라지겠죠. 대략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말이죠. 저도 예전에는 몰랐지만 기업에 투자하는 것과 시계에 투자하는 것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주 몇 개의 시계들만 그 가치를 유지할 수 있겠지만 더 소수의 시계들은 오히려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건 기업도 마찬가지죠. 회사의 주식을 산다고 무조건 수익을 내는 것은 아니죠. 그건 훨씬 더 어려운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종종 시계에 투자할 바에 주식에 투자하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주식을 투자해서 손해를 보는 경우도 허다하고 모든 건 리스크가 있습니다. 부동산에 투자했는데 부동산 시장이 붕괴될 수도 있고 주식시장에 투자했더니 주식시장이 붕괴된다거나 외환시장에 투자했는데 국가 간의 갈등이 생기거나 어떤 투자 상품이든 리스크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시계에 투자하면 안 된다는 말들을 전혀 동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 시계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저는 제가 구매한 시계를 굉장히 애정합니다. 왜냐면 제 사업이 처음 매출이 발생한 기념으로 구매한 것이니까요. 물론 뭐가 됐든 투자를 할 때 감정적이면 안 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시계를 팔게 된다면 굉장히 아쉬울 것입니다. 시계가 누군가한테는 경제적인 가치 외에 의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시계를 구매하실 때 기념으로 구매를 하시든 시테크로 구매를 하시든 그 시계가 여러분의 최고의 시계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